어떡해. 응, 차에 들어갈 거야. 거기니 배. 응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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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어머, 떼. 뭐 일하고.
밥을 주지 마.
아이고, 아이고. 응, 응, 알았어, 알았어. 그치, 브레이크가 들어갔잖아, 그치? 잠깐 기다려. 오동아. 그, 그, 뒷좌석에 있을걸? 없으면은 트렁크 뒷좌석에 있을 것 같아. 오동아, 밥자리로 갈 거야? 배가 고픈가 봐. 세상에 밥자리로 안내를 하네. 오, 거기가 밥이 하나도 없었어. 미안해. 응, 엄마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응, 이리 와봐. 어제 너 찐득이 하나 떼고 하나 못 뗐잖아. 일로 와봐. 응? 오동아, 이리 와봐. 이거 봐봐. 이거 더 맛있겠지? 오동아.
어, 그놈
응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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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일로, 옳지, 옳지, 옳지. 어머, 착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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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오동이 좀 들어가. 어머, 어머, 얘 너무 소란해. <laughs> 응?
철이 아니니까.
오동아, 세상에.
쳐다보.
너는 이제 가가지고 행복하게 살면 돼, 오동아. 아, 다행이다. 너무 다행이다.
오동아,
오동이 박자가 안 맞아가지고 진짜 맨날 며칠 고생했어.
너무 이쁜 거.
뭐라고?
오동아,
오동이 가서 잘 살아. 오동이는 이제 행복하게 잘 살 일만 남았어. 오동이 너무 복덩이야.
그래.
우리 오동이는 누가 바로 입양한다고.
가 삼촌하고 잘 살아. 응?
형아지, 형아.
형아, 좀 더 줘라.
응, 형아. 초등학생 많이 줬는데.
아니.
더 줄게. 더 줄게, 더 줄게. 알았어, 알았어, 더 줄게. 오동아, 오동아. 조금만 기다려. 왜 불러? 하나 더 줄까? 엄청 많이 먹었잖아. 그래도 하나 더 줄까? 그래? 오동아, 그래도 하나 더 줄까? 오동이가 나가버릴까봐, 혹시나 어디로 훅 뛰쳐나가버릴까봐. 응? 덮어놓을 거야. <laughs> 덮어놓을 거야. 오동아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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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동이 데리고 갈 사람이 왔어요. 오동아, 오동아, 행복하게 잘 살면 되는데 우리 오동이는 행복하게 사랑받고 잘 살 거야. 사랑 많이 받을 거야. 그지, 오동아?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닭가슴살 남겨놔버렸네. 냥냥냥냥냥냥냥. 오동아, 오동아, 오동아. 오동이 많이 불러줘야지. 오동이, 오동이, 오동이.
응, 뭐라 그런다. 그치? 뭐라 뭐라 얘 애교도 있어.
우와.
어. 근데 갑자기 갔으니까 나오고 싶, 나오고 싶은 거지.
어, 놀래, 놀랬어, 놀랬어.
내 세상.
출근 안 하셔도 돼요?
아니, 출근하지.
안녕?
<laughs> 한번 봐봐. 애기 한번 봐봐.
얘 놀란 거, 놀란 거 같은데?
오동아. 형아 왔다, 형아. 오동아. 잘할 수 있지, 오동이? 오동아 봐봐. 잘할 수 있지? 혹시 오동이 찐득이가 있을까봐 내일 내가 병원에서 말은 하겠지만은. <laughs>
아, 찐득이요? 언니, 저희 그냥 저희 집 같이 가주시면 안 돼요?
집에를?
이렇게나 얌전히.
어, 완전 얌전해. 너무 예쁘지 않아요, 오동이?
안녕하세요.
아, 노랗게 생겼네.
응, 오동이 입양간. 우리, 우리 오동이 입양가요.
금동이, 금동이. 금동이. 얘 귀가 뭐 까졌다.
지가 가? <laughs>
아.
비둘기 얌전해. 내가 집에 그 씻는 거를 한 번도 안 해봤다고 같이 가서 씻는 거만 좀 도와주고 싶다고 그러는데.
어떻게, 어떻게, 이거.
아이고, 아이고. 응, 알았어, 알았어. 지푸레기가 들어갔잖아, 그치? 잠깐 기다려. 어이, 아야지. 아야해, 아야해. 어, 어이, 나오고 싶어. 근데 안 된다. 어쩌구나, 미안해라. 달콩아, 기운내. 아, 뭐 나오는 건 아니에요. 그런가 봐요. 아, 처음 보는 애기예요?
국인이 펠.